미드저니 웹사이트가 오픈하였습니다. 이제 쉽고 편하게 웹사이트에서 이미지를 생성할 수 있습니다. 이번 영상에서는 미드저니 웹사이트 사용법에 대해 빠르게 알아보겠습니다. 현재 최고의 AI 이미지 생성 프로그램 중 하나는 미드저니입니다. 미드저니의 이미지 aesthetic은 정말로 훌륭합니다. 보시는 것처럼 너무 과하지도 너무 모자라지도 않고요. 현재 버전 6.1에 와서는 적어넣는 명령어를 더 잘 이해하고 표현해내고 있습니다. 와, 진짜 이미지가 다 너무 환상적이지 않나요? 각종 AI 소식을 다루고 AI 프로그램을 쉽게 배워보는 채널입니다. 구독, 좋아요 부탁드립니다. 감사합니다. 미드저니는 유료이며 제일 저렴한 basic plan은 미화로 월 10달러 정도입니다. 바로 시작하겠습니다. midjourney.com으로 들어오시면 이런 화면이 보이실 겁니다. 오른쪽 아래쪽에 보시면 Sign up 하여 가입할 수 있는 부분이 있고요. 또한 로그인 할 수 있는 부분이 있습니다. 저는 이미 가입을 하였기 때문에 로그인을 클릭하여 주겠습니다. 디스코드로 가입이 되셨던 분이나 디스코드로 미드저니를 사용하셨던 분들 같은 경우 디스코드 아이디를 사용하여 가입하고 로그인 하실 수 있고요. 아니면 구글 아이디로 가입하고 로그인 가능하십니다. 이렇게 들어오시면 제일 처음 보이는 창이 탐색창입니다. 일단 저는 흰 배경보다 검은 배경을 더 선호하기 때문에 배경을 먼저 바꾸도록 하겠습니다. 왼쪽 아래쪽을 보시면 light mode라고 써져 있는 부분이 보이실 겁니다. 클릭하여 주시고요. 이곳에서 light mode나 dark mode를 선택하실 수 있습니다. 전 dark mode로 선택하도록 하겠습니다. 훨씬 보기 편하네요. 그죠? 그리고 옆에 있는 이미지들의 quality가 정말 환상적이지 않습니까? 자, 그럼 하나하나 설명드리도록 하겠습니다. 현재 보시고 계신 곳이 바로 탐색창입니다. 여기서 바로 위쪽을 보시면 이렇게 random, hot, top day 옆에 화살표를 눌러보시면 top day, top week, top month, 그리고 like라는 것이 있는 것을 보실 수 있습니다. 랜덤은 그냥 사용자가 생성한 여러 가지 이미지를 보여주는 곳이고요. hot은 사람들에게 좋아요를 많이 받은 인기가 많은 이미지들이 올라와 있는 곳입니다. 그리고 옆에 top day를 눌러보시면 오늘의 베스트 이미지들을 보실 수 있고요. 또 화살표를 내려서 보시면 이번 주의 베스트, 그리고 또 top month, 이달의 베스트 이미지들을 확인하실 수 있습니다. 그리고 likes 같은 경우는 자신이 생성한 이미지들 중에서 좋아요를 받은 이미지들이 나타납니다. 그리고 저희는 이 위에 What will you imagine 하고 물음표 이렇게 써 있는 이 창에서 명령어를 입력하고 그리고 이미지를 만들 것입니다. 이렇게 앞에 그림 버튼을 누르시면 이렇게 원하는 이미지를 업로드하여 reference로 사용하실 수도 있고요. 그리고 옆에 이렇게 세팅 버튼을 클릭하여 주시면 이미지 사이즈나 aesthetic 그리고 모델 그리고 또 각종 옵션들을 조정하실 수 있습니다.
나중에 조금 더 알아보도록 할게요. 그리고 옆에 보이시는 이 search bar 보이시죠? 이곳에서 이미지를 찾아보실 수 있습니다. 예를 들어서 저는 tiger를 한번 쳐보겠습니다. 호랑이거든요. 네, 이렇게 여러 가지 호랑이 이미지들이 나타나는 것을 확인하실 수 있고요. 만약에 마음에 드는 이미지가 있으시다면 클릭을 하여 주시고 이런 식으로 프롬프트라는 버튼을 눌러서 명령어를 따라해 보는 것도 가능합니다. 전 버전 6.1으로 한번 해보겠습니다. 확인해 볼까요? 네, 제가 명령어를 복사하여 만든 이미지고요. 아, 정말 훌륭하네요. 그렇죠? 하나만 더 찾아보자면 비트코인 한번 찾아볼까요? 네, 이런 식으로 비트코인이라 적으면 관련 미드저니에서 생성된 비트코인 이미지들을 확인하실 수 있습니다. 그리고 지금처럼 랜덤 탐색창에 계실 때는 옆에 randomize 버튼을 한번 클릭하여 주시면 새로운 랜덤한 이미지들을 확인하실 수가 있습니다. 다시 왼쪽 윗부분 Explore에서 바로 아래 Create를 한번 클릭하여 주시면요. 이곳에서는 현재 자신이 생성한 이미지들을 확인하실 수가 있습니다. 그리고 그 바로 아래 Organize 버튼을 클릭하여 주시면 마찬가지로 자신이 만든 이미지들을 확인하실 수가 있는데요. 이곳에서는 이미지가 조금 더 작게 보여서 여러 가지 이미지들을 한꺼번에 확인하실 수 있는 장점이 있고, 또 옆에 필터를 이용하여 내가 원하는 이미지를 더 쉽고 빠르게 찾을 수가 있습니다. 특히 저 같은 경우는 더 유용하겠죠. 여기 보시면 이렇게 버전이라고 써 있는 걸 예를 들어서 보시면 저 같은 경우는 버전 3인가 4부터 사용을 하였거든요. 그래서 뭐 이렇게 버전 4를 클릭을 해보면 제가 예전에 만들었던 이미지들을 이렇게 확인을 하고 찾아볼 수가 있습니다. 여기 있는 필터를 사용해 이미지를 찾는데 도움을 받으실 수도 있고요. 아니면 이렇게 위에 폴더라고 보이시죠? 여기서 create folder 같은 경우 이런 식으로 자신의 폴더를 만들어서 원하는 이미지들을 넣어 놓은 다음에 정리하여 사용하는 편리한 방법도 있을 수 있고요. 그리고 view 옵션 같은 경우는 여기 이렇게 organize 창에서 어떻게 보여지느냐, 지금 저는 square로 되어 있죠. 뭐 full 이런 식으로 원래 이미지 사이즈로 이렇게 바꿔서 볼 수 있게도 되고요. 이미지 사이즈도 이렇게 small, medium, large로 변경 가능하십니다. Organize 다음에 이제는 챗을 한번 들어가 보도록 하겠습니다. 이렇게 챗 버튼을 클릭하여 주시면 이렇게 채팅창 안에 들어온 것을 확인하실 수가 있습니다. 저는 지금 여기 보이는 것처럼 newbies라는 채팅창 안에 들어있네요. 여기서 채팅을 하실 수가 있고요. 그리고 그 앞에 있는 이 부분에서 명령어를 입력하여 이미지를 생성하실 수가 있습니다. 그리고 채팅창에서 제일 윗부분에 보시면 이렇게 All Images가 있고 Your Images라고 있습니다.
즉 채팅창 안에서 이렇게 이미지를 만드는 것을 다 보거나 아니면 혹시 채팅창 안에서 뭔가 이미지를 만드신 자신의 이미지만 확인하시고 싶으시다면 Your Image를 누르실 경우 확인이 가능하십니다. 그리고 채팅창 같은 경우 굉장히 신기능이기도 하고요. 저도 많이 이용을 안 해서 여러 가지 팁을 드리기는 어려운데, 일단 프롬프트 크래프트라는 방과 그리고 Newbies라는 방에서 이렇게 질문을 채팅창에서 질문을 하시거나 아니면 뭘 물어보시면 영어가 좀 되시면요. 그럼 명령어를 완성하시는데 조금 도움을 받을 수가 있습니다. 다시 왼쪽 메뉴창 보시고요. 여기서 이번에 task라고 써있는 엄지척 부분을 클릭하여 주십시오. 이곳에서 이미지 평가와 설문조사 등을 통하여 조금 더 많은 유료 시간을 얻으실 수 있습니다. 이렇게 여러 가지가 있는데요. 제가 일일이 설명해 드리긴 그렇고 뭐 구글 크롬 창이나 뭐 익스플로러 창 쓰시면 한국어로 번역을 누르시면 이런 식으로 한국어로 번역이 되거든요. 들어가서 관심이 있는 곳에 한번 클릭을 해보시고 평가를 하신 다음에 이미지 생성 시간을 조금 더 얻으셔도 좋고요. 아니면 설문조사 등으로 이렇게 fast hour를 더 얻으실 수 있습니다. 다음 다시 왼쪽에서 이번엔 아래쪽 부분을 보시면 크게 물음표와 help라고 써 있는 걸 보이시죠? 클릭하여 주시면 이곳에서 각종 미드저니 사용법이나 결제 관련 문제가 있으시면 이렇게 도움을 받으실 수가 있습니다. 그리고 다시 왼쪽 메뉴 창에서 그 아래 Updates라고 써 있는 종 부분을 클릭하여 주시면은요, 이렇게 미드저니 관련 각종 최신 업데이트를 전부 확인을 하실 수가 있습니다. 항상 영어가 좀 어려우시면 그냥 이렇게 한국어로 번역으로 페이지를 번역해 주세요. 그리고 다시 왼쪽 아래 보시면 dark mode, 아까 전에 썼던 dark mode, light mode 선택창이 보이고요. 다시 영어로. 그리고 그 아래 자신의 아이디가 보이실 거고요. 그리고 아이디 옆에 점 3개 부분을 눌러주시면 각종 자신의 정보를 확인하실 수가 있습니다. Manage Profile에서 자신의 정보들을 확인하실 수 있고요. Manage Subscription에서 자신의 정액권을 확인하실 수가 있고요. 그리고 마찬가지로 이렇게 플랜을 취소하시거나 아니면 변경도 가능하십니다. 그리고 다시 점 3개 누르시면 Manage Upload라고 써있는 부분을 클릭하여 주시면 이곳에서 자신이 미드저니에 올린 이미지들을 확인하실 수가 있고요. 만약 원치 않는 이미지가 있으시다면 이미지를 선택하신 후 Delete 버튼을 눌러주시고 Confirm 버튼을 눌러주시면 이미지가 삭제됩니다. 그리고 다시 그 아래 미드저니 디스코드 같은 경우 디스코드에서 미드저니를 사용하고 싶으시면 디스코드에 있는 미드저니 창으로 연결되게 됩니다. 저 같은 경우는 디스코드에서도 사용을 했고 디스코드로 다른 일도 하기 때문에 이런 식으로 클릭을 해보면 이렇게 미드저니 디스코드에서 이미지를 생성하실 수도 있습니다. 그리고 마지막은 로그아웃 버튼이 있네요. 네, 지금까지의 영상이 마음에 드셨다면 구독, 좋아요, 그리고 알림 설정 부탁드립니다. 감사합니다. 네, 이제 이미지 생성 관련 기능과 편집 기능에 대해 알아보도록 하겠습니다. 일단 왼쪽 메뉴 부분에서는 크리에이터 창으로 가셔서 이미지 만드는 것을 시작하시는 것이 좋습니다.
이미지를 만들고 나면 바로 이렇게 밑에 여기 전부 다 제가 생성한 이미지들이거든요. 이런 식으로 자신이 생성한 이미지를 바로 볼 수 있습니다. 네, 저는 그럼 이제 예를 들어서 한 가지 이미지를 완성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한국 경찰 두 명이 도둑을 쫓고 있는 모습을 한번 이미지를 만들어 보도록 하겠습니다. 일단 영어로 적어 주셔야 하기 때문에 저 같은 경우는 구글 번역을 그냥 간단하게 사용하도록 하겠습니다. 제가 원하는 거는요. 네, 이렇게 저는 만화 스타일의 한국 경찰 두 명이 도둑을 쫓고 있는 장면을 만들고 싶네요. 자, 그럼 이렇게 옆에 영어로 번역된 부분을 복사하여 주시고요. 그대로 명령어 창으로 돌아와서 붙여넣기를 하여 줍니다. 그리고 각종 기능을 조절하는 데는 두 가지 방법이 있는데요. 직접 적어 넣으실 수도 있고요. 이런 식으로 대시 대시 식으로 뭐 비율도 정해 주실 수 있고 뭐 대시 대시 뭐 v 이런 식으로 버전도 정해 주실 수 있고요. 그리고 처음 하시는 초보분들께서는 이런 명령어 입력이 익숙하지 않으시기 때문에 명령어 창 오른쪽 옆에 끝에 보시면은요. 이렇게 동그라미들과 줄 3개가 그어 있는 이 부분을 클릭하여 주세요. 이게 세팅 아이콘인데요. 이렇게 클릭하여 주시면 세팅을 하실 수가 있습니다. 일단 제일 왼쪽 위를 보시면은요. 이미지 비율을 변경하실 수가 있습니다. Portrait mode라 그래서 이렇게 3대4 비율로 만드실 수도 있고요. 스퀘어 비율로 1대1 비율로 만드실 수도 있고요. 이렇게 landscape 비율로 4대3 비율도 만드실 수가 있습니다. 직접 적어서 비율을 바꾸시고 싶을 땐 명령어 뒤에 한 칸 띄고 대시 대시를 누르신 후 AR, 이게 Aspect Ratio의 약자예요. 어쨌든 눌러주시고 한 칸 뛴 다음에 뭐 4대3 아니면 16대 9 아니면 9대 16 등으로 직접 입력을 해 주실 수도 있습니다. 저는 지금 제가 얘기했던 16대 9 비율로 한번 이미지를 완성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그리고 오른쪽 윗부분에 보시면 에스테틱이라고 써 있는 부분이 있습니다. 말 그대로 생성하는 이미지의 에스테틱이나 스타일 등을 조절하실 수 있습니다. 기본값으로 되어 있는 건 스타일이 100이고요. Stylization 값이 높아질수록 미드저니가 이미지에 조금 더 다양한 스타일을 추가합니다. 한번 시도해 보세요. 마찬가지로 여기 밑에 있는 건 weirdness라는 것이거든요. 이거는 이제 기본값은 0입니다. 이거는 특이하거나 아니면 약간 좀 괴상하고 예측하기 힘든 이미지를 만들고 싶으실 때 이런 식으로 조정해서 한번 사용해 보시면 되고요. 버라이어티 같은 경우 특정 스타일을 지정해 주지 않는 이상 이미지가 4개가 생성이 될 때 더욱 다양한 스타일의 이미지를 보여줍니다. 이건 역시도 조정해서 한번 사용해 보세요. 그 다음 왼쪽 아래 보시면 모델이라고 적혀 있는 부분이 있죠. 스탠다드 같은 경우 미드저니의 스타일이 어느 정도 가미된 이미지들이 나오고요. 로우 같은 경우는 조금 더 제가 딱 적어 넣은 그 명령어에만 딱 맞는 이미지를 생성해 준다 생각하시면 됩니다. 저 같은 경우는 기본값인 스탠다드로 놓고 사용합니다. 로우 같은 경우는 아주 자세하게 명령어를 적을 때 큰 도움이 될 수 있습니다. 그리고 현재는 가장 최신 버전이 6.1입니다. 그 이전 버전인 6, 5.2, 5.1, 5, 4 버전도 사용하실 수 있습니다.
같은 명령어를 적어 놓으시더라도 각각의 버전에 따라서 이미지가 꽤 크게 달라지니 한번 사용해 보세요. 그 다음에는 Personalize라고요. 만약에 자신이 미드저니를 사용할 때 특정 이미지 스타일만 만들 것 같고 그 다음에 그래서 이거를 지정해 주고 싶다 하시면은 Personalize를 세팅을 해 주신 다음에 이걸 ON을 켜고 이미지를 만들 경우에는 항상 비슷한 스타일의 이미지를 만들어내실 수가 있는데요. 그렇다면 Personalize 세팅은 어디다가 하느냐? 다시 왼쪽 메뉴 부분을 보시면요. 거기서 엄지척 task 부분을 클릭하여 주세요. 그럼 이 중에서 가장 윗부분에 보시면 Rank Image Aesthetics라고 보입니다. 이 부분을 클릭하여 주세요. 여기서 지금 이렇게 보시는 것처럼 두 가지 이미지 중에 마음에 드는 이미지를 선택을 하실 수가 있는데요. 이렇게 선택을 하여 200장 이상을 선택하시게 되면 Personalize 기능을 사용하실 수 있게 됩니다. 내가 몇 장의 이미지에 좋아요를 눌렀는지를 확인하시고 싶으시면 여기 위에 보이면 랭크 카운트라고 보이고 258이라고 써있는 부분 보이시죠? 이 부분이 하나를 클릭할 때마다 하나씩 올라갑니다. 지금 259로 변했네요. 다시 260으로 변했습니다. 이렇게 200장 이상을 하신 후 다시 돌아와서 아까처럼 이 Personalize라고 보이는 이 부분을 ON을 누르시면 켜서 사용하실 수가 있고요. Off를 누르면 꺼서 사용하실 수가 있습니다. 비교를 해드리면 이게 personalization을 껐을 때의 이미지들이고요. 그리고 이 위에 이미지들이 personalization을 켰을 때의 이미지들입니다. 저는 아무래도 personalization을 조금 귀여운 캐릭터 스타일로 세팅을 했기 때문에 이미지들이 켰을 때와 껐을 때의 차이가 나는 것을 확인하실 수가 있습니다. Personalization 기능은 버전 6과 버전 6.1에서만 사용이 가능합니다. 그리고 세팅창의 오른쪽 아랫부분을 보시면은요, 여기 More Option이라고 보이는 부분이 있는데요. 여기서는 Relax, Fast, Turbo라고 하는 스피드를 선택할 수 있는 부분이 있습니다. 기본적인 세팅은 Fast Hour로 되어 있어요. 그리고 10불짜리 월 정액을 사용하셨을 경우 월 3시간을 사용하실 수가 있는데 그 Fast Hour 3시간을 다 사용하시고 나시면 Relax Hour로 이미지가 생성됩니다. 이미지 생성 속도의 차이입니다. 당연히 터보가 더 빠르고요. Fast의 뭐 한 2배 정도 되는 시간을 사용하게 됩니다. 자, 세팅은 여기서 끝이네요. 정말 많지 않죠? 아주 간단합니다. 다음은 편집 기능을 바로 알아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제가 커피숍 창가 앞에 있는 긴 나무로 된 테이블과 의자, 그리고 그 앞에는 커피잔이 놓여 있다는 이렇게 이미지를 만들었습니다. 그리고 커피컵 색깔마저도 제가 지정해 줬었는데요. 이렇게 빨간색, 노란색, 그리고 파란색 보시는 것처럼 커피잔의 색깔도 잘 변경이 되어 있습니다. 자, 여기 이렇게 오른쪽 아랫부분을 보시면 여기에 이제 이게 편집을 할 수 있는 기능들인데요. 일단 가장 제일 위에 있는 Subtle 같은 경우는 비슷한 이미지를 다시 한번 비슷한 스타일로 만들어줘 라고 생각을 하시면 됩니다. 그리고 strong 같은 경우는 제가 적은 명령어에 있는 이미지를 만들 때 조금 더 스타일을 다양하게 그리고 변형해서 만들어줘 라는 뜻이고요. 이제 그 아래 upscale 같은 경우는 이미지를 확대하는 거죠. Subtle 같은 경우는 지금 보이는 이 이미지 모습 그대로 확대를 하실 수 있고요. 그리고 creative 같은 경우엔 이미지가 확대되면서 이미지가 살짝 변할 수도 있습니다. 그리고 more에 보시면 rerun이라고 보이시죠? 마찬가지로 이건 그냥 같은 명령어를 다시 한번 이용해 가지고 이미지를 만들어 달라는 것이고요. 그 다음에 중요한 에디터라는 것이 있죠. 여기 에디터라는 걸 이렇게 클릭을 하여 보시면 이렇게 새로운 창으로 저희가 들어온 것을 확인하실 수가 있습니다. 지금 보이는 이 둥그란, 지금 여기 보이시죠? 여기 오른쪽에 여기 둥그란, 이 둥그란 원 모양은 지우개라고 생각을 하시면 돼요. 여기 보이시죠? 맨 윗부분에 보시면 erase라고 되어 있는, 그래서 이 둥그란 부분을 이렇게 누르면 지워집니다. 다시 restore를 눌러 볼게요. restore는 다시 복구하기입니다. 그럼 이렇게 다시 복구할 수가 있고요. 마찬가지로 이런 식으로 막 erase가 된 거를 돌아가기 버튼을 누르면 다시 redo 버튼을 누르면 이렇게 원래대로 돌아갈 수도 있고요. 이랬다가 뭐 이랬다가 이랬다가 뭐 이렇게 되어 있는 걸 하나씩 또 없앨 수 있고 추가할 수도 있고 리셋 버튼으로 한 번에 없앨 수도 있고요. 다음에 여기 보이는 이 동그라미가 동그라미의 크기를 조절하는 겁니다. 지금 이게 저희는 100으로 되어 있죠. 더 조그맣게 줄일 경우 50까지 한 반 정도 되는 원으로 줄일 수가 있네요. 그 다음에 이 스케일 같은 경우는 이미지 스케일을 이렇게 변환할 수가 있고요. 그럼 이렇게 이미지 스케일을 작게 했을 경우 나머지 빈 공간을 채울 수 있게 됩니다. 이미지 비율도 지금은 16대 9에서 뭐 1대 1, 4대 3, 3대 2 이런 식으로 변형이 가능합니다. 정말 쉽죠? 저는 이미지 스케일은 그대로 놔두고요. 컵들을 지운 다음에 컵들 색깔을 한번 통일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일단 erase 버튼을 누르고 이런 식으로 컵들을 지워 볼게요. 컵들은 다 지웠고요. 그 다음에 옆에 edit prompt라고 보이는 오른쪽 부분을 보시면 여기서 명령어를 편집하실 수가 있습니다. 컵 색깔을 전부 다 녹색으로 바꿔볼게요. 그리고 한번 만들어 보겠습니다. 네, 완성이 되었네요. 한번 확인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네, 두 개는 잘 됐는데 제일 앞에 있는 노란색 컵은 제대로 바뀌지가 않았네요. 일단 이 부분만 지우고 및 명령어는 따로 안 바꿨습니다. 왜냐하면 이미 녹색으로 되어 있죠. 네, 이미지가 완성이 되었습니다. 아주 잘 변했네요. 그죠? 자, 그리고 맨 마지막 부분에 보시면은 use라고 되어 있는 부분이 있죠.
이거는 사용하겠다는 뜻이에요. 그래서 제 이미지에서도 요거를 클릭을 하실 수가 있고, 그리고 아니면 이렇게 Explore 창에 가서 와, 이 이미지 멋있네 하는 이미지를 이렇게 클릭을 하신 다음에 use 부분은 이렇게 사용할 수 있는 걸 보실 수가 있습니다. 그 위에 편집하는 부분은 사용하실 수가 없어요. 왜냐하면 자신이 만든 이미지가 아니기 때문에 편집은 안 되겠죠. 근데 요거를 사용은 가능합니다. 그래서 예를 들어서 요 그림이 너무 예쁘면 뭐 이미지를 이렇게 사용하고 명령어는 내가 원하는 뭐 다른 명령어를 넣으실 수도 있고요. 마찬가지로 이렇게 스타일 부분을 클릭하면 이렇게 똑같이 이미지랑 똑같은 걸 볼 수 있는데 요 밑에 있는 요 부분만 다른 것을 확인하실 수가 있어요. 일단 하나씩 말씀을 드리면 요 제일 앞에 있는 이렇게 산이랑 햇빛 그려져 있는 요 모양의 아이콘 같은 경우에는 이런 식으로 되어 있는 것을 클릭해서 이렇게 되어 있을 경우에는 이 이미지 모습 그대로 사용을 하고 싶다는 거고요. 그 다음에 여기 지금 이렇게 클립 모양으로 되어 있는 요 중간 거 있죠? 이거 같은 경우에는 이미지의 스타일만 사용을 하고 싶다는 겁니다. 즉 이미지의 스타일만 사용하고 싶다는 게 요런 스타일인데 예를 들어서 뭐 dragon을 만들고 싶다든지 용을 만들고 싶다든지 곰을 만들고 싶다든지 뭐 이런 거죠. 뭐 예를 들어서 제가 적어 볼게요. 그냥 간단하게만. 네, 나왔습니다. 네, 이렇게 보시는 것처럼 그럼 이렇게 곰이라고만 쳤지만 이 호랑이랑 스타일 자체는 똑같은 곰들이 나오는 것을 확인하실 수가 있습니다. 유용하죠. 그리고 다시 요거 같은 경우는 캐릭터 레퍼런스거든요. 예를 들어 이 이미지로 캐릭터 레퍼런스를 한번 사용해 보면 이런 식으로 캐릭터 레퍼런스를 사용하면 클릭을 해 주시고 이렇게 캐릭터의 특성까지만 붙여넣기를 해서 복사를 해 주시고 저는 총 드는 것 대신 이런 식으로 저는 살기 위해 도망친다 in a we build는 똑같이 하고 뒤에 부분은 똑같이 하고요. 그냥 이렇게 뛰어서 도망가고 있는 모습. 근데 이 캐릭터를 사용하고 싶은 거죠. 한번 눌러볼게요. 네, 완성되었습니다. 네, 제가 지금은 좀 디테일하게 적지는 않았는데요. 이런 식으로 캐릭터 자체는 아까 있던 캐릭터와 비슷한 느낌이 나는 것을 확인하실 수 있습니다. 그죠? 그리고 마지막으로 프롬프트 끝에 제일 있는 프롬프트라고 적혀 있는 이 명령어 부분을 클릭하여 주시면 지금 보시는 이미지의 명령어와 사용한 모든 것을 그대로 카피해서 이렇게 사용을 하실 수가 있습니다. 말 그대로 복사 붙여넣기고요. 지금 보이는 것처럼 아주 제대로 똑같이 잘 따라하는 것을 확인하실 수가 있습니다. 이 영상이 여러분들이 미드저니를 사용하시는데 도움이 되었으면 좋겠습니다. 끝까지 수고하셨습니다. 다음 영상에서 뵙겠습니다.